안녕하세요 여러분, 맨즈뷰티 에디터 스완입니다. 여름에 화장품을 정말 딱 하나만 발라야 된다면 선크림을 발라야 될 정도로 선크림이 사실 그 정도로 중요한데, 물론 그렇다고 이거 하나만 바르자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선크림이 단순히 뭐 안 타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피부 노화 방지 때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바르셔야 5년 10년 뒤 이제 친구들하고 차이가 이제 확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열심히 바르자. 물론 사계절템이지만 이제 여름에 올리는 이유는 그래도 여름에 많이 <laughs> 찾아주시기 때문이고요. 소니 형님도 바르라고 채널 나와서도 말씀해 주셨으니까 이만큼 얘기했으면 됐잖아요. 아무튼 이제 올해도 선크림 추천템 한번 싹 리뉴얼하면서 선크림 종류별로 뭐 취향이나 피부 타입 맞춰서 추천 드릴 테니까 5개 제품 중에 하나 골라가지고 딱 쓰시면 됩니다. 아 맞다 여러분, 그 향은요 무향이거나 거슬리지 않는 것들로 골랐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걱정 안 해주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무기자차라고 하는 선크림 종류들이 어렵지 않아요? 첫 번째 이 무기자차는 기본적으로 좀 순한 선크림이에요. 그리고 기름을 잡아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 좀 쓰시기 좋은 그런 선크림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다만 이제 바를 때 약간의 이제 백탁 현상, 얼굴이 살짝 하얘지는 느낌이 있는데 K 선크림이 기술이 너무 많이 좋아져가지고 하얘지는 느낌이 뭐 그렇게까지 거슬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살짝 좀 tone up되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쓰기 좋기 때문에 개기름 많이 올라오는 분들, 여드름 피부거나 해서 좀 순한 선크림 찾는 분들은 이런 제품을 써주시면 좋습니다. 일단은 이 무기자차 제품들 중에 제일 추천드리는 제품은 요거예요. 벤튼의 스킨핏 미네랄 선크림이라는 제품이고요. 요게 이제 아까 말했던 무기자차의 단점이라면 단점인 하얘지는 백탁 현상, 보통 그리고 이런 순한 무기자차 선크림들이 발림성이 좀 안 좋아가지고 바를 때 막 뻑뻑하고 불편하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순한 선크림이고 아까 말했듯이 이제 기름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여름에 이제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은데 바르면서 불편한 느낌 이런 게 딱히 없는 그런 제품일 거예요. 사실 요거는 이제 작년에 저 추천하고 구독자분들 진짜 많이 쓰고 계신 제품이어가지고 뭐 크게 얘기할 건 없을 텐데, 여기 이제 non-comedogenic 뭐 테스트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 모공을 막지 않는다 뭐 요런 테스트거든요. 요런 거 때문에라도 이제 여드름 피부이신 분들 쓰기 괜찮고, 자외선 차단 지수는 당연히 이제 최고 지수에 바르고 나면 진짜 미세하게 tone up되는 느낌이 살짝 있어가지고 피부도 좀 좋아 보이고 그런 것도 있어서 저도 사실 여름에 기름이 좀 나오는 편이거든요. 데일리로 제일 뭐 출근할 때나 이럴 때 제일 많이 바르는 선크림입니다. 좀 뭔가 순하면서 사용감 괜찮고 요런 선크림 찾으셨던 분들은 요거 진짜 괜찮고요. 두 번째 셀리맥스 오일 컨트롤 라이트 선크림이라고 해서 사실 요 무기자차 선크림에서는 제일 조금 그래도 넓게 추천드릴 건 요 벤튼이지만 나는 진짜 여름에 기름이 <laughs> 너무 많아. 조금 더 이제 기름 잡아주는 기능이 강화된 그런 제품인데, 다만 이제 얘는 벤튼보다는 바를 때 조금 뻑뻑합니다. 그리고 그 하얘지는 백탁 현상도 조금은 더 느껴지는 편이에요. 그치만 좀 확실히 얘를 바르면은 피부가 조금 더 뽀송하게 유지되는 느낌이 조금 더 들기 때문에 <laughs> 뭔가 아침에 조금 바를 때 불편하더라도 기름 잡아주는 느낌이 확실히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은 요 셀리맥스 제품을 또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작년에 어퓨에서 나오는 선크림이라고 해서 그걸 약간 이런 느낌으로 추천했었는데 그거를 이제 오래 바르니까 너무 뻑뻑한 거야. 근데 얘는 그거보다는 조금 발림성이 개선된 느낌이라 좀 심한 지성이신 분들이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요거 셀리맥스 제품은 완전한 무기자차가 아니라 지금 무기랑 유기랑 이렇게 섞어서 혼합이라 그래요. 근데 막 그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 근데 오히려 완전 뽀송한 무기자차들보다 더 좀 뽀송하게 나와가지고 기름 많으신 분들은 요거 진짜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무기자차 선크림, 피부에 순하고 기름 살짝 잡아주기 좋은 느낌으로 쓰기 좋은 선크림 찾으시면은 요 벤튼 요거를 제일 무난하게 추천드리고, 근데 난 기름이 진짜 많다 하시면 요 셀리맥스 이렇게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선크림 타입인데 여기 이제 유기자차라고 해요. 오늘 말하지마, 어려운 거 아니야? 가지마. 유기자차 선크림은 백탁이 아예 없고 발림성이 좀 더 좋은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뭐 흔히 로션 같다, 수분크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런 무기자차 선크림보다는 조금 이제 유분감도 좀 있고 발랐을 때 좀 눈이 시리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고, 다만 이렇게 약간 유분감이 살짝 있기 때문에 메이크업 전에 쓰시려면은 이런 선크림이 또 하나 필요하긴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유기자차 선크림은 피부에 뭔가 그렇게까지 트러블이 많이 없으시거나 아니면 사실 완전 여름보다는 봄, 가을, 겨울에 조금 촉촉하게 쓰기 좋다 이렇게 추천 많이 하는 편인데, 여기 유기자차에서 폭넓게 제일 추천하는 거는 유이크의 바이옴 레미디 수분 선크림 요거고요. 사실 요게 이제 올해 나온 신제품 선크림인데 유기자차 특유의 그 아까 말한 번들거림? 요런 거 진짜 좀 확실히 많이 줄인 그런 선크림이더라고요. 그 여기 이제 써있는 뭐 succinic acid 뭐 이런 성분이 있어요. 근데 이게 또 이제 피지 관리에 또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이라서 이런 유기자차 선크림의 단점을 많이 좀 잡게 나왔다. 성분도 되게 기본적으로 순하고 발림성은 이제 유기자차니까 당연히 너무 좋고 백탁 없고 발랐을 때 아까 추천했던 무기자차 애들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조금 뽀송하고 끈적임 좀 덜하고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눈시림도 얘는 진짜 없더라고요. 사실 저희가 원래 많이 추천했던 에뛰드 선크림 그것도 좋은데 눈시림이 조금 있다는 후기들이 추천하고 종종 보이더라고. 아, 뭔가 다른 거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이제 요게 눈시림이 진짜 없어가지고 요거를 이제 추천템에 넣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요 유기자차 라인에서 피부가 나는 조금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건 웰라쥬 리얼 히알루로닉 워터리 선크림. 요거보다 조금 더 발랐을 때 유분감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요거는 이제 저희 누나가 좀 건성 피부인데 누나가 굉장히 좋아하는 선크림이고, 꼭 조금 난 피부 자체에 기름이 많다 하시면은 그런 분들한테 좀 불편할 수 있다. 사실 기존에 이제 웰라쥬 저희 채널에 추천했던 그 블루 앰플 그 제품이 좀 이제 가벼운 수분 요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웰라쥬? 이것도 가볍지 않을까 해서 구매하시지 말고 요거는 조금 더 유분감이 있는 제품이니까 피부가 좀 건성이신 분들만 구매를 해서 써보시면 좋다. 그래서 이 유기자차 라인 중에는 두루두루는 요거 유이크, 난 피부가 많이 좀 건조하다 라고 하시면은 요거 웰라쥬 이렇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톤업 선크림을 하나는 또 가져와 봤어요. 사실 이 톤업 선크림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요 무기자차 살짝 백탁이 있는 요 스타일에 핑크색 색소를 살짝 넣은 겁니다. 난 피부가 조금 하얘지고 싶어요 이런 느낌 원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좋고요. 요거는 이제 듀이트리 어반쉐이드 안티폴루션 선이라고 해서 요것도 이제 몇 년째 좀 유명한 아이템인데 써보니까 확실히 얘가 사용감이 진짜 좋긴 좋다라고 많이 느껴져가지고 올해는 또 요거를 추천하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아까 말했다시피 핑크색 톤업이 살짝 들어있어요. 마스크에 묻어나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 정도로 진한 색소는 아니라서. 근데 이 제품 그래도 추천드리는 이유가 일단 남자분들 좀 싫어하시는 기름기나 이런 게 좀 덜하고 뽀송하게 발리는데 톤업 정도가 막 그렇게 과하진 않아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데일리로 이런 선크림을 매일 쓰거나 하진 않는데 톤업을 좀 매일 원해서 피부톤 좀 칙칙한 게 고민이거나 해가지고 톤업을 매일 바르시는 남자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나는 조금 화사하게 톤업된 피부 이런 거 원한다라고 하시면 이 제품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나 이제 톤업 선크림 중에도 피부가 건조해서 촉촉한 제품 찾는다고 하시면 달바에서 나온 톤업 선크림 그것도 괜찮거든요. 건조하신 분들은 그걸로 가면 된다. 참 이게 뭐 이렇게 피부 타입에 건조하고 막 기름지고 막 이런 것까지 맞춰서 골라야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골라서 써보시면 아 이게 좋긴 좋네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 말씀드리는 피부 타입이나 이런 걸 좀 맞춰서 골라보시면 더 좋을 거예요. 굳이 좀 나눠보자면 이런 거 좋아하잖아, 나는 좀 기름 안 올라왔으면 좋겠고 순한 거 찾는다 라고 하면은 무기자차 중에 벤튼 그 제품 추천하고, 조금 기름 올라와도 괜찮고 그리고 나는 메이크업을 자주 해서 메이크업 전에 쓸 선크림 찾는다 하시면 요거 유이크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선크림은 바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클렌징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걸 몰라가지고 사실 트러블 생기는 경우가 진짜 많기 때문에 그거는 또 저희가 찰떡같이 만들어둔 영상이 <laughs> 있어가지고 여기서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걸 참고해 주시는 게 빠를 겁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이제 선크림 열심히 바르면서 친구들보다 조금 덜 늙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면서 안녕히 가세요. 하하.